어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번 영상을 통해서는 어, 제가 지난주에 그 같이 근처에서 사업하시는 어, 랄프라고 하는 어, Orange Theory Fitness라고 하는 그 프랜차이즈를 여기 하와이에서 하고 계신 분에게 배운 영업 전략, 영업 비밀을 좀 여러분들과 어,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영업 전략이 어, 인터넷 사업을 할 때도 굉장히 중요하게 어, 적용을 하니까 여러분께서 한번 오늘 영업에 관련된 이야기를 같이 한번 들어보고 나는 그러면 어떻게 여기서 배운 전략을 인터넷 상에서도 뭐 글이 됐던 영상이 됐던 방법으로 좀 도움이 될 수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. 뭐 아무튼 세일즈 페이지랑 광고 만들어야 되니까 다 똑같이 동일하게 적용을 합니다. 일단 저희가 그 랄프라고 하시는 분, 분께 배웠었던 그 영업을 할 때, 그 영업을 할 때, 그러니까 closing, 세일즈를 할 때 이 네 가지의 framework를 가지고 하는데요. E, I, R, M, P, S 이 네 가지를 가지고 어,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저랑 같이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연습도 같이 했었는데 어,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만약에 이분이 지금 그, 그 gym, 그 뭐라 하지? 운동, 헬스장 뭐 이거를 지금 운영하시잖아요. 그죠? 그러면은 헬스장에 사람들이 찾아와서 처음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이 관심이 있어서 찾아왔었을 때 마케팅이나 광고를 해서 아니면 그게 아니더라도 찾아왔어서 얘기를 할 기회가 생겼었을 때 그 사람을 내 그 고객으로 찾기 위해서 대화를 할 때 나오는 그 framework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저 인터넷 사업으로 생각을 하면은 광고를 해서 내가 메시지를 전달할 때 어떤 식으로 커뮤니케이션 되는지를 보면 되는 거예요. 연습을 할 때도 똑같이 됐어요. 이거 먼저 일단 뭔지를 네 가지를 설명을 드리고 제가 했었던 얘기 좀 예를 들어서 이해 편하게 이해되기 좀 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E 처음에 대화를 할 때 empathy, emphasize, 그러니까 동정심을 갖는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. 뭐 예를 들어서 어떤 건지 동정심을 갖는다. 두 번째는 isolate, 뭔가 이렇게 고립을 시킨다 뭐 이런 건데 얘기가 있으면은 얘기를 내가 이쪽으로 갈 수 있게끔 뭐 끌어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. 세 번째 reiterate, 그러니까 좀 반복해서 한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. 마지막에는 make professional suggestion 이라고 얘기를 했어요. 자, 어떤 식으로 그러면은 그 지, gym에 있는 사람들을 그 할 때 사용하는지 한번 봐보세요. 첫 번째, 누가 와가지고 <clears throat> 어, 운동을 운동 그 gym 그 멤버십이 있어서 생각이 있어서 왔어요. 처음에 와서 했어요. 그러면은 아우 뭐 물어보는 거죠. 아니 뭐 gym은 뭐 자주 다니십니까? 그럼 잘 안 다니는데요. 그러면은 그때 이 사람이 많이 첫 번째로 썼던 I understand 얘기가 I understand, I agree. 어, 저도 이해합니다. 저도 동의합니다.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건데 저는 이거를 어 무슨 뭐 아버지 학교, 부부 학교 이거 할 때도 일단 많이 배웠습니다. 뭐 뭐 가정생활하면서 이렇게 잘 사용하고 있지는 못할 수도 있는데 어, 만약에 와이프가 와가지고 아, 오늘 나 무슨 어디서 뭐 일이 있었는데 너무 힘들었어. 그러면은 잘못된 경우는 뭐 그래서 어쩌라고 뭐 이렇게 될 수 있겠죠. 근데 올바른 답은 아, 그랬구나. 정말 힘들었구나. 이, 이게 약간 정답이잖아요. Customer를 맞이, 고, 고객을 맞이할 때도 얘기를 하는 거죠. 운동하는 거 힘들지 않으세요? 아, 생각처럼 쉽지가 않습니다. 아, 저도 이해합니다. 운동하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죠. 이게 하루에 많은 시간 아니지만 적, 적은 시간을 내서 운동하는 게 얼마나 그게 어, 힘들, 힘들겠습니까? 먼저 이거부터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영업을 할 때. 우리 사실 생각해 보면은 운동하러 왔어요. 그러면은 우리가 실수하는 거는 뭐죠? 광고상에서 어, 그래요. 저희 좀 힘든데요. 일단 물어보지도 않죠. 그리고 가서 저 짐 그 운동하러 오세요. 한 달에 얼마니까 여기 운동하면 좋아요. 하러 오세요. 저나 여러분이나 뭐 아니신 분들 있긴 하겠지만 그 저희가 할 때 많이 하는 게 그거예요. 광고상에서 내 제품 이렇게 좋습니다. 광고 그림 이쁘게 만들어 놓고 이거 사세요. 딱 올려놓으면은 사람들이 딱 봤었을 때 아니, 이거 안 사죠. 그죠? Emphasize가 안 되는 거예요. 동감이 공감이 안 되는 거예요. 그 relatability라고 하는데 나랑 관계가 없, 관계를 형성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제일 먼저 할 때 이 사람이 얘기하는 게 emphasize. 질문을 먼저 하는 거죠. 어, 어때요? 이거 운동하는데 힘들지 않으세요? 아, 맞아요. 저도 힘들어요. 달리기 해봤는데 쉽지가 않더라고요. 이거부터 먼저 하는 거예요. 이게 사실은 영업을 할 때 제일 먼저 했었던 이 사람의 방법이에요. 제가 두 번을 이 사람과 같이 한번 practice를 했었는데 항상 얘기할 때 이거부터 하는 거예요. I understand. I agree. 이거부터 얘기하는 거예요. 여러분이나 저도 한번 그 광고 영업할 때 이런 이런 식으로 가는지 한번 생각해 볼게요. 두 번째, isolate. 그 다음에 얘기를 해서 오, 그래, 이해가 됐잖아요. 그러고 나면은 isolate 물어보는 거예요. 그 다음부터는. 왜냐하면 이 사람이 했었던 가장 재밌었던 얘기가 뭐였냐면은 이 사람의 운동하시는 대부분의 고객은 여성층이에요. 근데 만약에 남자가 와가지고 물어봤다고 쳐요. 아니면은 그 세일즈 하시는 분이 여자라고 쳐요. 그럼 남자가 와가지고 내가 진짜 이거를 안 끊는 이유가 돈 때문인지 앞에서 아무리 있다 그 있다 하더라도 이게 얘기가 뭐 앞에 있, 있으신 분한테 저 돈 없어서 못해요 이렇게 사실 얘기 못할 수도 있잖아요. 그죠? 그리고 아니면 어떤 사람은 정말 내가 이 운동을 하고 싶은 이유는 뭐 운동을 잘해서 어떤 여성분에게 뭐 좀 멋있게 보이려고 뭐 그렇게 할 수도 있고 어떤 분 같은 경우는 정말 건강이 정말 안 좋은데 건강을 위해서 할 수도 있고. 근데 그거는 세일즈를 하는 영업을 하는 저희가 알아내야 되는 겁니다. 어떻게 알아내냐? 물어봐야 돼요. 그게 키포인트 중에 하나예요. 근데 그 과정을 isolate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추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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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려서 뭘 하면 되는지를, 뭐가 정말 진짜 이유인지를 물어보는 거예요.
근데 그게 사실은 저희가 많이 영업을 할 때 간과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냥 이것도 아까 얘기처럼 물건 사세요 이렇게 하면 안 사는 거예요. 진짜 이유가 뭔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. 진짜 이유가 뭔지를. 그 과정이 여기서 있는 건데 여기서 이분께서 말씀하신 좋은 팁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어 여기서 세 번째에서 보면은 don't give open-ended question이라고 하거든요. 절대로 open-ended question을 주는 게 아니에요. open-ended question이 뭐냐? 질문을 했었을 때 아무거나 나올 수 있는 주관식 답이 아니라 객관식 답을 주는 거예요. 근데 굉장히 이게 지혜로울 수 있는 것이 예를 들어서 랄프라 무슨 예를 들었냐면 랄프는 이렇게 몸이 이렇게 막 풋볼 선수예요. 그래서 이렇게 커요. 근데 그 사람은 cardio, 그러니까 뛰는 걸 잘 안 하죠. 근데 그 사람이 운동을 하면서 cardio를 하고 나서 끝났다고 쳐요. 그럼 끝났을 때 이 사람한테 어, 목표는 좋은 인상을 가지고 나가 이 gym을 나갈 수 있게끔 하는 게 목표잖아요. 근데 정말 이 cardio를 하기 싫어서 했던 사람들한테 오늘 cardio 어, 어, 어땠어요? 아니면 오늘 cardio 어땠어요? 라고 물어보면은 당연히 싫다고 하겠죠. 머릿속에 일단 안 좋은 negative한 생각이 있는데 open-ended question으로 물어보면은 당연히 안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것을 말을 함으로써 이 안 좋은 그 negative한 인식을 가지고 gym을 떠나게 되겠죠. 그죠? 근데 어떤 식으로 예를 들어주냐면은 오늘 했던 cardio 중에서 어떤 게 제일 좋았어요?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. 끝날 때. 두 개가 굉장히 차이잖아요. 이게 아 다르고 어 다른 건데 오늘 운동 어땠어요? 라고 물어보는 게 아니라 오늘 하셨던 cardio 운동 중에서 어떤 부분이 제일 좋았어요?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. 이게 굉장히 파워풀한 거예요. 그러면 사람들에게 이게 심리를 사용하는 건데 어떻게 하면은 그러면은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갈 수 있는지 뭐 아무튼 그거를 가는 건데 굉장히 중요하고요. 중요한 건 아무튼 question을 질문을 함으로써 내가 이 사람이 정말 필요로 한 질문이 뭔지 골이 뭔지를 찾는 거예요. 정말 real reason, 정말 진짜 이유. 내가 이 gym을 어, 와야겠다라고 얘기를 하는 진짜 이유가 뭔지를 찾는 게 두 번째 단계입니다. 세 번째 단계, it really, uh, 이, 어, the reiterate라고 해서 반복을 하는 건데 여기서는 여기서 진짜 이유를 알았잖아요. 그죠? 어, 그리고 나면은 다시 물어보는 거예요. 아, 그러면 돈 때문에 안 하는 거였구나. 그러면은 왜 그 돈을 어떻게 하면은 뭐 되겠습니까? 지금 돈 때문에 그런 거예요? 만약에 내가 그러면 이거를 할부로 해주면 여러 뭐, 뭐 관심 있으시겠어요? 라고 얘기를 했었을 때, 아, 이게 정말 돈 때문이라는 것을 확신시켜주고, 그리고 듣는 사람도 내가 뭐, 내가 정말로 아니라는 이유가 전달이 됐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단계가 필요합니다. 그리고 나서 그것이 확인이 되고면은 엠피에스, Make Professional Suggestion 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ask with why. 왜 이거를 하면은 도움이 되는지를 설명을 하는 거예요. 예를 들어 주면은 어떤 사람이 제가 gym에 갔어요.
가서 어 저는 운동을 좀 해야겠어요. 찾아왔는데 알고 보니까 oh, I understand. 정말 운동하는 것이 쉽지 않죠. 브라이언 씨 정말 이게 직장 하면서 뭐 뭐 뭐 뭐 애도 보고 뭐 가족이 있으면서 운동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. 이해를 하는 거예요. 그 사람도 보니까 이해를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래, 마음이 열렸, 열렸어요. 그래서 좀 얘기를 하다 보니까 들렸어요. 그리고 얘기를 또 들어보니까 그래, 알고 보니까 이 사람이 정말 운동을 하지 않는 이유는 만약에 운동을 해도 끝까지 안 나올 것 같아서, 정말 내가 시간이 없어서 중간에 할 것 같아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또 그 사람이 그럼 물어보는 거죠. 아, 그러면요. 그럼 정말 그 운동을 하시는 어, 그 못 하실 것 같은 이유가 정말 필요한 건 아시잖아요. 그런데 어, 끝까지 못 할 것 같아서 그러시는 것 같으세요? 아, 그러면요. 이런, 이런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저희가 특별하게 주문해 놓은 어, 서비스가 있습니다. 할부 제도도 있고 아니면은 저희가 일 대일로 뭐 면담 코치를 만나서 어떻게든 도울 수 있도록 할 수가 있습니다. 왜냐? 그렇게 하면은 더 여러분께서 그 힘들 수 있는 그런 의지를 널, 늘려줄 수 있고 더 오래 할 수 있는 저희가 경험을 했습니다. 뭐 왜 하는 건지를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. 또 이 사람이 예를 들어줬던 게 이거를 얘기를 하면서 전화번호 무슨 뭐 폰 넘버 이거를 받아야 되잖아요. 연락처를. 왜 받냐? 왜 받냐면은 자, 저 이메일로는 우리가 뭐 뭐 메일이 있으면 보내줘야 되고 텍스트 메시지 같은 경우는 운동을 빼먹지 않고 잘 나올 수 있도록 우리가 메, 메, 메시지를 전달해주기 위해서 이거를 받으려고 한다. 이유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. 이유가. 그러니까 우리가 이, 이거를 생각해 보면은 저희도 많이 해요. 길거리를 지나가다가 보면은 화장품 파시는 분들도 더 똑같이 이렇게 해요. 어디 가서 어 그래 이해하고 정말 왜 그런지 물어보고 그래서 프로페셔널한 이걸 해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내가 전문 지식을 가지고 있어야 이걸 해줄 수가 있는 거겠죠. 자, 인터넷 비즈니스를 할 때도 어떻게 되는지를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. 만약에 제가 어, 인터넷상에서 어, 어떻게 하면은 그 변호사, 변호사에게 뭐 personal injury lawyer 관련된 걸 팔고 있어요. 처음에 얘기를 하면은 어떤 사람이 car, car accident personal injury lawyer를 찾았다고 쳐요. 그럼 와가지고 아우 정말 그 광고 자체에 써 있는 거죠. 차 사고가 나면은 그 정말 다음 단계를 어떻게 될지 모르겠죠. 광고 딱 붙어 있는 거예요. 더 궁금하시면 다음 거 들어오세요. 다음 거 딱 들어갔더니 혹시 여러분께서 지금 얼마 전에 차가 차가 고장 그, 그 사고가 나가지고 지금 어, 어 어떻게 해야 될지 큰 돈이 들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 모르실지 않으신가요? 그 세일즈 페이지를 만드는 거야. 세일즈 페이지 뒤에 갔다 보면은 다음 페이지에서 클릭을 하고 나면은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좋은 변호사를 찾을 수 있습니다. 더 중요한 부분이 있으면은 우리가 여기서 있고 근처에 있고 가장 저렴한 비용으로 최대한 우리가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도운 경험이 있습니다. 관심 있으면 연락 주세요. 짠. 이렇게 되면 끝나는 이게 영업이에요. 물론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한다고 되는 건 아니지만 이 프레임워크, 이 사람이 얘기한 E I R M P S 이 시스템은 다 영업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동일할 거예요. 근데 우리가 중요한 거는 이거를 인터넷상에서 어떻게 하냐, 이거를 하나를 저희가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하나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항상 이 그러면은 이대로 해가지고 사람들에게 영업을 했었을 때 끝나는 클로징, 그러니까 이것을 어 그 뭐라지 그 돈이 왔다 갔다 하기 전에 closing 할 수 있는 방법이 항상 두 가지라고 했어요. Consultative closing 그리고 assumptive closing이라고 있어요. Consultative closing은 뭐냐? 내가 가지고 있는 전문 지식을 가지고 이미 내가 그 컨설팅을 하면서 closing이 되는 거예요. 이 사람은 이미 사기로 얘기된 거예요. 이 사람한테 가장 중요한 거는 그러니까 골. 내가 이거를 이거를 이뤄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내가 그 무슨 치과 의사를 찾았어요. 교정을 하려고 치과 의사를 찾았어요. 이 사람의 목표는 이 교정을 해서 얼마나 빨리 이것이 안전하게 될 수 있는지를 아는 게 목표예요. 그 이미 이 사람은 찾고 있는 거예요. 그렇게 closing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골, 어, 이 사람이 골이 뭔지를 확실하게 얘기를 해주면 되는 것이고 assumptive closing은 뭐냐면은 약간 assume 한다고 하는 것이 약간 그 어, 짐작을 하는 거죠. 아직 이 사람의 골이 뭔지 정확하게 나오지 않았었을 경우에는 가장 중요한 거는 무료로 뭔가 freebie, 프리, 프리, 프리미엄이라고도 얘기를 하 는데 freebie를 주는 거죠. 자, 이제 이거를 저희가 얘기를 했습니다. 그리고 아, 마지막으로 이 사람이 또 얘기했었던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항상 질문을 할 때 어, make professional 그 suggestion을 할 때 굉장히 중요한 건데 항상 옵션을 두 개를 준다고 했어요. 항상 옵션을. 그러니까 여기서도 아까 isolate 할, 하는 것도 질문을 할 때 open ending 질문을 주는 것이 아니라 오늘 했던 것 중에는 뭐가 좋았어요? 이렇게 얘기를 했었던 것처럼 가격을 얘기를 할 때도 자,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어, 십구 점 구 불로 매달 받는 돈이 있고 아니면은 육 개월에 한 번씩 무슨 뭐 육백 불에 받는 뭐 이게 있습니다. 뭐가 더 좋으시겠습니까? 이 두 개를 물어보는 거예요. 그러면은 하나로 yes, no가 되는 것이 아니라 둘 중에 하나를 결정할 수 있게끔 되는 거죠. 이거 굉장히 파워풀한 팁이에요. 인터넷 저희가 비즈니스 할 때도 많이 사용을 하는 팁입니다. 여러분께서도 그러니까 많이 보실 거예요. 한 병 사면 얼마인데 한 병 사느냐 아니면은 묶음으로 사서 사느냐, 이 두 개가 항상 있죠. 그죠? 그러니까 retail에서도 많이 사용하고 저기 인터넷 할 때도 많이 사용합니다. Ask confirmation 같은 경우는 여기랑 같은 얘기고, 마지막으로 이 사람이 그래서 그 운동 gym 그 헬스장을 운영을 할 때 이 사람이 항상 질문을 이 그 영업을 하기 전에 마케팅을 해서 영업으로 끌어들이잖아요. 그죠? 광고나 마케팅을 해서 이 closing을 할 수 있게끔 하는데 물어, 오기 전에 항상 물어본 이 사람은 네 가지 정보를 가지고 나서 접근을 한다고 합니다. 첫 번째, 어, 이 사람의 현재 current routine, 그러니까 지금 운동을 하고 있는 그 루틴, 그러니까 뭐 얼마나 자주 운동을 하냐, 뭐 이런 거를 보고요. 지금 현재 골이 뭔지, 그리고 지금 현재 상황이 뭔지, injury, 그러니까 다친 데가 있는지, 이 네 가지의 정보를 가지고 이 사람과 어, 대화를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. 이걸 통해서 저희가 알아보는데 중요한 게 뭐냐면은 저희가 어떤 제품을 팔 때도 저희가 사팔영사를 얘기를 하면서 사람이 뭘 원하는지, 팔 것이 있기 전에 뭘 원하는지를 먼저 이해를 하고 가야지 팔 것을 영업할 수 있다라고 저희가 어, 같이 어, 나눠봤, 나, 늘 나누고 있는데요. 여러분께서도 여러분의 제품이 어, 아니면 서비스가 어디서 어떻게 팔려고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마케팅 전략을 통해서 어느 정도의 정보를 가지고 어, 있어야 이 사람들에게 emphasize를 할 때도 도움이 되겠죠. 여기서 골이 뭔 줄 알아야지 이 emphasize를 할 수가 있겠죠. 그죠? 그리고 현재 질문이 그 다친 데가 있으면은 뭐 우리가 다친 거를 늘 얘기를 할 건 아니지만 이거는 정보를 찾아야 된다는 얘기인데, 만약에 뭐 아기를 낳은 지 얼마 안 된 사람이 있어요. 그러면은 아, 아기 나면은 정말 잠자는데 어, 잠을 안 자서 힘드시죠? 이렇게 하면은 아기를 좀 잘 잘 수 있는데, 저도 아기를 낳아봐서 알아요. 그런데 만약에 아기가 잠을 안 잘 때는 정말 힘들지 않나요? 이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정보를 가지고 있어야 어느 정도의 영업이 된다. 뭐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. 아무튼 인터넷으로 아니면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영업은 제 생각에는 가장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입니다. 세일즈라고 하죠. 세일즈, 영업. 그러니까 뭔가를 판매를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냥 좋은 제품이 있으면은 이 제품이 팔리겠거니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정말 지혜롭게 어떻게 이렇게 어떻게 하면은 이것이 더 잘 팔릴 수 있을까? 어떻게 하면은 이 영업으로 영업을 통해서 사람들이 정말 필요한 부분을 도와줄 수 있을까? 이게 사실은 이, 이게 마음속에는 정말 내가 필요한 것일 수도 있는데 예, 대화를 하지 않으면 모르잖아요. 근데 그 어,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사람과 사람 대화로 질문을 하면서 하는 대화가 아니라 인터넷도 사실은 그 커뮤니케이션이 중요하죠. 근데 그 커뮤니케이션을 어떤 시스템을 통해서 메시지를 전달하는지 여러분과 제가 한번 어, 그 생각하고 가는 좋은 시간이 되기를 바라고요. 가능하면은 다음 뭐 다른 영상들을 통해서 어떻게 그러면 저는 이거를 그 영업 영업 페이지라고 뭐 sales funnel이라고 얘기도 하긴 하는데, 저는 그러면 어떤 식으로 메시지를 어떻게 어떤 무슨 영상으로 아니면 어떤 무슨 메시지로 이거를 전달을 해서 갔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또 가장 좋게 보실 수 있는 거는 제가 동포대학이라고 하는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어떤 식으로 제가 구매를 해서 안에서 무슨 전략으로 여러분들께 그 구매가 이루어졌는지를 설명해 드린 게 있으니까 어, 관심 있으시면 가서 한번 생각도 해보시고요. 아무튼 여러분의 사업에 이 영업 전략, 랄프에게 배운 이 영업 전략이 좀 도움이 됐길 바라고, 가능하면 한번 어, 랄프 씨 모여, 모셔, 모셔가지고 얘기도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참고로 이분이 어, 많이 그 감, 제가 좀 물어본 게 하나가 어, 좀 그 랄프 씨는 어디 가서 이거 좀 배웠어요? 물어봤더니 어, 그 Wolf of Wall Street에 나오는 조던 벨포트이라고 하시는 분이 있어요. 이게 좀 약간 뭐 예전에 영화도 있고 그런데 그분이 있었던 Straight Line System 저도 들었었는데 그, 그 거기서 나왔던 그 persuasion skill을 통해서 배웠다라고 하더라고요. 정말 극찬을 하는데 뭐 아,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좀 더 자세히 라이브로 좀 배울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이번 영상이 여러분의 사업에 영업에 좀 도움이 됐기를 바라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